우리나라의 경제 메커니즘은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일반적으로 좋아집니다. 우려하는 바는 결국은 이제 문제인데요. 단기적인 수급 문제 같으면 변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기대가 바뀌고 다시 꺾이게 되는데요. 근데 전체적인 쭉 데이터의 흐름으로 보면은 측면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비즈니스를 하기 불편한 환경이다. 해외로 나가게 되겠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경제 주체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한 경제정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국민들에게 어떤 믿음을 주어야 할 것인지 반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외환 건전성이 좋아졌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IMF 재발을 걱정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최근에도 이제 한은 총재, 그다음에 구윤철 장 부총리 이런 분들 와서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요. 저도 이제 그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환율이 오르는 거하고 IMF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은 없다. 환율이 오른다고 해서 IMF가 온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고요. IMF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외환이 부족하면은 일어나게 되는 것인데, 지금 우리나라는 여하튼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경상수지 흑자도 1,000억 달러 이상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외 순금융자산도 1조 달러 넘습니다. 거기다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는, 메커니즘은 환율이 오르면은 수출 기업들의 매출이나 수익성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환율이 오를수록 알게 모르게 우리나라 수출 기업의 수익성은 좋아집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올해 기업들의 실적을 보면요, 미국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우리나라 기업 상장사들의 물론 모든 기업들은 아니지만은 평균 실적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수출 기업들 중에서 석유화학이나 이런 것은 이제 차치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환율이 오른다고 해서 이게 IMF로 이제 바로 연결하는 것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IMF 걱정을 많이 하는 이유가 우리나라 트라우마입니다. 우리나라 금융시장의 가장 큰 트라우마라면은 IMF일 거고요. 미국의 가장 큰 트라우마라고 그러면은 대공황입니다. 그래서 각자 각 나라마다 어떤 위기를 겪으면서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IMF라고 뭐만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그 소뚜껑 보고 깜짝 놀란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환율만 좀 오르면은 IMF 이렇게 깜짝 놀라고 그렇게 이제 하는 것인데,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지금은 우리나라의 플로우, 경상수지 흑자, 그다음에 스톡, 대외 금융 순자산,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메커니즘, 환율이 오르면 오를수록 불리하냐, 오르면 오를수록 수출 기업들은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메커니즘상 그렇게 크게 저는 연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되고요. 다만 제가 이제 우려하는 바는 이런 부분입니다. 결국 이제 외환 수급 문제인데요. 쭉 데이터를 보면은 지금까지 해외 직접 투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계속 우상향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이 해외 자산을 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이제 환율이 올라오다 보니까 수출 기업들도 달러를 내놓지 않고 계속 이제 킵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단기적인 이유입니다. 수출 기업이 달러를 킵하고 있는 것은 단기적인 요인이고요. 저는 이제 정책 당국에서 이것을 단기적인 요인으로 생각할 것인지 구조적으로 뭔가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인지 하는 것을 잘 구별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수급 문제 같으면 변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기대가 바뀌고 뭐 이러면은 다시 꺾이게 되는데요. 구조적인 요인이란 것은 예를 들어 현재 해외 직접 투자, 우리나라 기업들이 비즈니스를 하기 불편한 환경이다. 물으면 해외로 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기업들이 자꾸 선진화되고 글로벌화되면 또 해외 공장을 지으려는 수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구조적인 요인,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재정 지출을 많이 하니까 거기다 IMF가 심심하면 지금은 이제 경고를 하죠. 현재는 높지 않은데 한국은 조금 있으면 높아지고 그 다시 되돌리기 어렵다. 지금부터 재정 건전성을 유의해야 된다 하는데 우리는 이제 재정 지출을 계속 늘리고 하니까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불안해서 다른 자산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는 단기적인 외환 수급의 문제라고 그냥 단정짓고 결론을 내리는 것보다는 이게 구조적으로 이게 뭔가 경제 정책이나 우리나라 경제 방향에 대해서 사람들이 뭔가 불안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면을 저는 조금 이 외환시장의 움직임을 가지고 찬찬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두 가지 정도인데, 첫 번째는 우리가 재정의 건전성을 한 부처에 맡겨놓는 것이 아니라 전체로 시스템적으로 재정의 건전성을 지키게 하는 것들, 입법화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사람들이 중기적으로 우리나라의 재정은 어느 정도 건전성을 꼭 지키게 되어 있구나 하는 이런 믿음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최근에 통화가 많이 풀렸다고 그럽니다. 우리나라는 금리 중심 정책, 미국처럼 그렇게 하다 보니까요, 통화량이 늘어나는 데 대해서 비교적 크게 컨트롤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도의 규모나 우리나라 경제의 특성상 통화량도 관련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대출이 증가하면 늘어나고 그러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금리 중심뿐만 아니라 통화량도 같이 관리해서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번 외환시장의 움직임을 기회로 우리가 좀 더 국가의 정책을 건전하게 보이려고 하려면은 중기적 재정에 대한 국민들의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야 되고, 이제 통화량도 관리하는 시스템이 좀 뒷받침되어 줬으면 어떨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단기적인 수급 부분이 물론 있습니다. 있지만은 전체적인 쭉 데이터의 흐름으로 보면은 구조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적인 측면이 지속되면은 좋은 것은 아니니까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경제의 정책을 할 것인지, 그래서 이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어떤 믿음을 주어야 할 것인지 이것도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환율 상승이 항상 경제 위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근거는 무엇인가요?
이제 IMF가 일어나면은 당연히 상승해 있습니다. 환율이 1,000원인데 IMF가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IMF가 어느 나라든지 외환을 달러나 기축통화를 주기 위해서 할 때는 환율이 이제 그만큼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환율이 오른다고 해서 IMF가 온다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아닌 것이고요. 예를 들어 이제 일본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일본이 이전에 1993년 이때 엔달러 환율이 80엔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 160엔까지 올라왔죠. 거의 더블이 된 것입니다. 우리로 치자면은 이제 1,000원 하던 환율이 한 2,000원 된 것이죠. 그렇다고 일본이 이제 IMF가 오는 것은 아니니까요. 일본은 엔화라는 기축통화가 있으니까 그런 것이죠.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더 일본보다 걱정스러운 것은 사실인데요. IMF가 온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외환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외환을 체크해 보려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러지 않습니까? 어떤 개인이 있으면은 그 사람이 현재 재산이 얼마 되는지, 그 다음에 현재 소득이 얼마 되는지 이런 걸 이제 체크해 보듯이요. 그 사람의 소득에 해당되는 것이 경상수지입니다. 그 경상수지가 어떤가? 역대 최고예요. 그 다음에 대외 금융 순자산 1조 달러가 넘습니다. 되게 빵빵하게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경제 메커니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들의 실적이 일반적으로 좋아집니다. 물론 앞으로 중국의 도전에 따라서 중기적으로 어떠할지는 모르지만요. 현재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경상수지도 관세율이 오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이제 괜찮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우리나라의 현재의 세 가지 특징 때문에요. 환율이 올랐다고 해서 이게 IMF 이 부분을 지금 생각하는 단계는 아닐 것 같고요. 그래서 그전 질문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렇다고 이것을 단기적인 수급의 문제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뭔가 경제 주체들에게 믿음을 주지 못한 경제 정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부분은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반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자산시장이 인플레이션과 AI 두 흐름의 영향을 함께 받으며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최근에 조금 변동을 하기도 했는데요. 인플레이션이 있으면 일반적으로 이제 자산 가격은 오르는데 단기적으로 또 브레이크를 거는 것이 이제 금리 부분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있으면 금리를 낮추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있었던 현상이 바로 이런 것이죠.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이제 어떤 환경 때문에 그런가 보면은 재정 적자가 크죠. 그 다음에 정부 부채 많죠. 뭐 결국 이제 재정 적자와 관련돼 있고요. 그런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OBBA 해서 뭐 오빠 해서 크고 아름다운 재정 지출, 기업들의 이제 세금도 깎아주고 등등입니다. 그리고 관세율 올렸고요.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요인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이제 12월 달에 내릴 거라고 보았다가 이제 안 내릴 것이다 하고 다시 또 내릴 것이다 하는 그런 이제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인플레이션 쪽이고요. 인플레이션 온다는 것은 장기적으로 자산 가격은 올립니다. 그런데 중기적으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이게 자산 가격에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요. 그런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올라가요. 그런데 중기적, 단기적으로는 금리 정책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자산시장에 브레이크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최근에 한 2, 3주 동안 보아왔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엔진으로서 강력하게 밀고 나가는 것이 이제 AI의 흐름이죠. AI의 흐름은 뭐 이미 많은 곳에서 다 이 부분은 이제 동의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AI 기업들도 여기서 일단은 시장에 자기가 선두주자에 들어서야 됩니다. 전 세계 AI 기업들 중에 한 3개, 4개 정도가 이제 살아남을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투자를 해서 여하튼 경쟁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AI가 여러 가지 설비 투자하고 그 밑에 반도체 투자 등등 이어지면서 경기를 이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치고 나가는 것은 AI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이제 인플레이션은 단기적으로 금리 때문에 한 번씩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고 내년 후반까지는 다를 수는 있는데요. 일단 내년 상반기 뭐 이 정도까지는 약간 인플레이션이 조금 길들여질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적어도 뭐 내년 상반기까지는 문제 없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은 뭐 최근에 한 3, 4년 동안 보셨듯이 자산 가격은 올리게 됩니다.
금과 주식이 동시에 오르는 요즘 시장은 어떤 경제적 불안 요인들이 반영된 결과인가요?
사실은 중요한 부분인데요. 주식시장이 좋으면은 이제 전체 시장이 낙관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위험한 시기에 혹은 불안한 시기에 가지는 금은 가격이 떨어져야 되는데요. 최근에 보면 다 두 개가 동시에 오르고 동시에 떨어지고 이런 과거에 안 보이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국 이 두 개가 뭐냐면은 앞으로 전 세계에 최소 10년의 메가 트렌드가 지금 싸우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메가 트렌드가 뭐냐면 하나가 AI라는 메가 트렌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러 패권에 관한 메가 트렌드입니다. 이 두 개가 큰 트렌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AI로 일어난 것이 주식시장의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식이 실적도 좋고 하면서 굳건하게 이제 유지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러 패권에 관련 문제 때문에 달러가 미국이 재정 적자도 많고 부채도 많고 거기에다가 또 정부 지출을 늘린다 그러고 이렇게 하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제 나타나서 금 가격이 오르는 부분입니다. 결국 세상에 AI라는 앞으로 메가 트렌드하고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에 대한 이 메가 트렌드, 이 두 가지의 큰 트렌드에서 일어나는 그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과로 보시기에는 그 가격이 나타나고 있는 금의, 그 다음에 주식의 가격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그 이면에 이 가격의 움직임을 만들고 있는 우리가 원동력이라고 그러죠. 그 원동력이 뭔가 하면은 그게 AI라는 것과 달러 패권에 대한 흔들림, 이 두 가지의 큰 흐름이 여기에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현상은 아주 중요하고 특이한 현상입니다. 그 이면에 있는 것들의 흐름, 앞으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경제가 뭐 성장률이 0.2% 더 높니 이런 부분이 지금은 중요한 때가 아닙니다. 어차피 뭐 그건 큰 차이도 아닌 것이고요. 그런데 보다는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을 쓰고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큰 두 개의 흐름, AI라는 그 다음에 달러 패권이라는 흐름, 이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이고 이게 어떻게 세상을 바꿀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하버드대 교수인 케네스 로고프 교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체스의 천재이기도 한데요. 고등학교 때 전 세계 체스 대회 시합하러 돌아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하튼 이제 케네스 로고프이 2008년 그 전후해서 This Time is Different라는 책을 냈는데요. 그 세계가 너무 부채를 많이 갖는다, 위험하다, 부채는 항상 위기를 가져온다 하는 이 책을 한번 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낸 책 제목이 이제 Our Dollar Your Problem입니다. 우리의 달러 당신의 문제라는 것인데요. 이 책은 이제 달러 패권에 관한 부분의 이야기들을 쭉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패권은 그렇게 빨리 없어지지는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금방 달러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는 않고 아주 천천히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천천히 움직이게 되는데 그 천천히 움직이게 되는 방향이 이제 점차 달러가 절대적인 기축통화로서 자리 잡다가 그 자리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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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이 줄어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 그게 이제 Our Dollar, Your Problem이라는 책의 제목인데요. 내용이죠. 내용인데 그게 이제 1971년 미국이 금태환을 중지했을 때 그때 유럽 중앙은행들이 유럽 재무부하고 난리가 났어요. 미국의 국채를 금을 바꿔준다고 해서 미국의 국채를 막 사가지고 있었는데 금으로 못 바꾸게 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재무장관한테 이제 어떻게 되냐고 막 항의를 했죠. 우리 금으로 바꿔준다고 해서 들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금으로 못 바꾸죠 하고 발표를 해버리니까 얼마나 황당하고 멘붕에 빠지겠습니까? 그때 그 재무장관이 했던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Dollar is our currency, but it's your problem. 달러는 우리 통화지만은 그 당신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그 제목을 딴 것이 이번에 케네스 로고프의 그 책입니다. 결국 거기에 버금가는 그런 트렌드 변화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트렌드가 반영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부채 급증과 달러 신뢰 하락이 실제로 금값과 세계 자산 흐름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방금 이제 케네스 로고프의 Our Dollar Your Problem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 이외에 하나의 요소가 더 있습니다. 금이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결정적인 영향을 하나 받았는데요. 외환보유고에서 미국채를 보유하는 비중에 있어서 일본도 줄었고 중국도 다 줄었습니다. 중국은 좀 더 빠른 속도로 줄었고요. 2001년에 이제 그때 여러분들 잘 아시는 9.11 그때 테러가 일어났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미국에서 어떻게 대응할까 하는 것 중에 그때부터 이제 전격적으로 쓴 정책 중에 하나가 경제 제재입니다. 군사적 제재로서는 너무 충돌도 많고 그랬는데 경제 제재를 쓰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효과적이라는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스위프트라는 달러 결제망을 전 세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걸 막아버리면은 도대체가 돈을, 물건을 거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대테러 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용으로 경제 제재를 아주 활용을 많이 하게 됐는데, 이번에 2022년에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도 역시 이것을 활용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갖고 있는 미국채를 시장에 못 팔게 한 것입니다. 중국이나 다른 나라가 봤을 때 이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야, 우리 외환보유고에 금처럼 탄탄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미국 국채를 갖고 있는데 미국이 자기 편이 아니면 이걸 못 팔게 하네, 이런 것이. 그래서 중국이 그전에도 미국채 비중을 조금씩 줄여왔지만은 12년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경제 제재로서 미국채를 러시아가 못 팔게 하면서 그 비중을 급하게 줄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금으로 돌아선 것이죠. 그리고 금값이 오르게 되는데요. 중앙은행이 자산시장에 들어가면은 가격을 보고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가격이 높든 낮든 그냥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금값을 한 1, 2년 동안 쭉 올린 요인 중에 큰 요인 중에 하나는 미국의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경제 제재, 이걸 본 주변 이머징 국가들이 아, 이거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금의 비중을 늘리기 시작한 것, 이런 것들이 금에 영향을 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약간의 흐름이란 것은 2008년부터 미국이 글로벌 금융위기 극복한다. 그 다음에 2019년에 코로나19 극복한다. 그 다음에 2011년, 12년 가면은 또 유로 금융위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재정위기가. 이런 등등에서 너무 달러를 많이 푼 것입니다. 그리고 재정 적자를 많이 가져간 것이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미국의 달러에 대한 신뢰성을 조금 떨어뜨린 데다가 경제 제재가 들어오면서 이 부분에서 중앙은행들이 급하게 돌아선 것이, 그게 금 가격이 오르게 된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부채 급증뿐만 아니라 경제 제재에 따른 미 국채에 대한 효용성이 떨어졌다고 그럴까요? 그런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때 1971년 그때하고 비슷한 것이죠. 그 미국 국채를 갖고 있으면 이걸 가지고 금으로 바꿀 수 있었는데 못 바꾼 것인데, 러시아도 이걸 가지고 있으면 바꿀 수 있었는데 못 바꾸게 된 것이죠. 그거하고 비슷한. 그래서 아마 케네스 로고프도 그때 상황을 비유해서 Our Dollar, Your Problem이라는 책을 쓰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AI 버블 가능성까지 감안하여 개인 투자자가 현실적으로 취할 수 있는 자산 분배 전략은 어떤 형식인가요?
일단은 이제 AI 관련된 체인의 주식을 가지는 것이 좋겠죠. 그 체인이 보면은 AI가 뭐 반도체로부터 시작해서 전력, 뭐 그러다 심지어 요즘은 뉴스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국에 지금 전선을 훔쳐가고 막 그런답니다. 구리 가격이 오르니까요. 이제 그거 들고 와서 구리 팔려고 그러는 것이죠. 왜 구리 가격이 오르느냐? 데이터 센터를 만들려니까 이게 전기 송전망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까지 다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지금 AI라는 데이터 센터하고 이거 하나가 여러 파생으로 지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체인에 관계되는 기업들을 쭉 모아서 일단은 투자하시는 것, 그게 이제 첫 번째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안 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게 이제 투자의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까 이제 인플레이션 이야기도 말씀하셨는데요. 원자재나 이런 것들, 이제 인플레이션에 민감한 자산들인데요. 이런 것들도 이제 조금 갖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당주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가격 변동성이 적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가격 변동성을 조금 줄여놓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고, 기본적으로는 아직도 AI와 관련된 체인의 기업들로 이제 어느 정도 구성을 하는데, 바이오도 사실은 보면 AI하고 관련돼 있습니다. 바이오가 AI 때문에 훨씬 지금 연구 개발이 빨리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것도 AI하고 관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 체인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가져가는데, 그 외에 배당주라든지 원자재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리스크 hedging을 좀 하는 것이 좋은 포트폴리오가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비교적 흔들리지 않는 핵심 시장 지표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나라도 최근에 이 트럼프하고의 협상 등등 일어나면서 더더욱 이제 미국 경제하고 링크가 많이 되게 되는데, 물론 이제 아시안의 수출도 요즘 많이 늘리고 있는데 결국 미국 경제 흐름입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 흐름이라는 것은 결국 기업의 펀더멘탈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 그게 중요한 첫 번째 요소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 요소가 여러분들 잘 보시는 것입니다. 고용 지표입니다. 미국이 내년에 생각보다 경제가 조금 슬로우 다운 된다 생각하면은 금융 완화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크게 경기가 침체로 들어가지 않는 한은 금융 완화는 시장에 우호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호적으로 작용할 테니까요. 고용과 소비 부분, 소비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주식시장 크게 반응은 하지 않고 있거든요. 고용은 아슬아슬하게 헷갈리는 그런 정도의 데이터인데 소비가 계속 떨어지고 안 좋으면 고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용과 소비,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이 지표들, 그러니까 기업 실적, 고용, 소비, 인플레이션, 이 지표들을 찬찬히 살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경록입니다. 저는 현재는 이제 미래에셋 자산운용 고문으로 있고요. 은퇴 관련된 것, 자산 관련된 것 관련해서 최근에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요. 세상이 좀 하여튼 불투명하기도 합니다. 그 관련돼서 제가 나름대로 정리한 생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35, 6년 이제 경제를 쭉 보아왔고 했는데 정말 이제 험악한 세월들이 많았습니다. IMF 외환위기, 2001년 나스닥 버블 붕괴, 2008년 이제 서브프라임 위기, 2011년 유럽 재정위기, 2019년 20년 코로나19, 뭐 하여튼 험악한 세월이 많았고요. 최근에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들도 이제 큰 사실은 변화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보아왔던 것들보다 훨씬 큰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AI라는 거하고 달러 패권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관세 문제 이런 것들이 다 관계로 일어난 것이라고 보면 되고요. 결국 이 두 가지가 이제 선두로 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두 흐름의 메가트렌드, 이 메가트렌드가 앞으로 어떻게 변하는 것인지, 이 흐름에 관련된 것들이 무엇이 있는 것인지 하는 거, 이게 버블이 생길 것인지 뭐 어떤 것인지 이런 쪽 중심으로 이렇게 follow-up을 하시는 것, 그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또 하나의 그래서 세 번째 메가트렌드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세계적인 인구구조 변화입니다. 고령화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요. 그래서 AI와 달러, 인구 이 세 가지가 앞으로 어마어마한 큰 메가트렌드 변화고, 제가 30여 년 동안 경제를 보고 경제 분석을 해왔던 것보다 훨씬 큰 트렌드 변화가 한꺼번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의 뭐 성장률이 어떻고 하는 것보다 이것들이 훨씬 큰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요. 이 세 가지 화두를 그냥 계속 잡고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